고급 제조 작품 만들기 마지막 차시죠? 여덟째 차시입니다. 고급 제조 작품 발표 및 논의하기 시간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고급 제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자신의 제작 결과물을 다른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발표하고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의 제작 결과물을 수정 보완하는 역량을 기르는 단계입니다. 자, 학습 목표 선생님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네, 고급 제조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자신의 제작 결과물을 다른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발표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작품과 결과물을 보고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평가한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의 작품을 수정 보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학습 요소입니다. 고급 제조 과정의 네 단계 중 마지막 단계인 평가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작품 발표 및 평가를 학습하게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고급 제조 과정에서 네 가지 중에 마지막 단계인 평가 단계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문제 이해, 그리고 연구와 개발, 이렇게 통해서 만들어진 아이디어를 스케치하고 설계도를 만드는 것 바탕으로 세 번째 실행 단계를 거쳐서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작품을 평가하는 단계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입니다. 제품의 제작만큼 발표하고 평가하는 것도 중요하죠. 많은 기업들이 제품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며 소비자의 평가에 따라 제품을 보완합니다. 화면 조금 설명해 주시죠.
왼쪽에 있는 사진은 지금은 CEO가 아닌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어떤 물건을 홍보할 때 굉장히 필요한 정보만을 간단하게 압축해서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요. 이를 본따서 다른 제품을 홍보할 때도 이런 마케팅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화면은 삼성에서 최근에 나온 갤럭시 폴드를 설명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인공지능의 TV를 홍보하기 위해서 홍보 모델들과 그리고 홍보 모델을 통해서 홍보 제품의 기능을 설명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지금 작품을 발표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사진인 것 같아요.
네.
다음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평가 단계인데요. 마지막 단계, 평가 단계에서는 서로의 작품을 발표하고 일정한 평가 기준을 세워 평가하는데요. 그에 대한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세부적인 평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안내하겠습니다.
네.
발표 및 평가 절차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평가 기준을 정한 뒤에 발표 준비를 합니다. 준비한 자료를 바탕으로 발표한 이후에 평가를 실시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평가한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의 작품을 보완합니다. 아래 단계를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평가 기준을 만들고 발표 준비를 두 단계 중에 첫 번째 작품 설명서를 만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발표 자료를 만들고 이를 통해서 작품을 발표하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작품도 함께 본 것을 토대로 평가를 하게 되고 이 평가한 것을 바탕으로 후속 보완하는 과정으로 평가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네, 그렇군요. 그 다음 페이지, 평가 기준 만들기입니다. 평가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평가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네.
각자의 제품이 구상한 대로 잘 만들어졌는지를 평가하는 기준을 만들어 봅시다. 평가 기준에는 다음과 같은 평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설명 부탁드려요.
네. 평가 기준을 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평가할지에 해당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것이 바로 평가 요소입니다. 평가 요소는 다음과 같이 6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기능성, 창의성, 실용성, 경제성, 심미성, 문제 해결 과정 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평가 요소의 비중을 정할 때는 그 평가 기준을 만드는 그 시점에서 어느 것이 더 중요한 기준인가 라는 차원에서 그 비중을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평가 기준 만들기, 평가 기준 만들어 보는 예시입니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이제 평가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평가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평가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평가 요소를 고려해서 만들어진 평가 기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제품의 목적에 맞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제작 순서에 맞게 작업하였는지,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 실습 후에 정리정돈을 잘 하였는지, 제품에서 창의성이 돋보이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작 과정에서 안전수칙을 지켰는지 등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겠죠.
자, 자신이 제작한 작품을 설명하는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발표에 앞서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긴 작품 설명서를 작성해 보는 겁니다.
네, 평가 기준이 정해졌다면 이 평가 기준에 맞는 발표 자료를 만들어야겠죠. 발표 자료를 만들기 전에 발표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작품 설명서를 통해서 작품을 발표하는 틀을 짜는데요. 작품 설명서에는 작품 제목, 제작 과정, 제작 목적 및 동기, 작동 원리, 사용한 재료, 효과 및 제한점, 그리고 작품의 사진과 함께 발표할 때 사용할 매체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네, 발표할 때 사용할 매체는 일반적으로는 프레젠테이션 방식을 많이 채택하죠. 네.
네.
작품 평가기에 평가 기준에 맞춰 작품을 평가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네.
평가 방법은 자기평가와 동료평가가 있죠.
네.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는 수행 과정이나 학습 과정에 대해서 학생이 스스로 평가하거나 또는 동료 학생들이 상대방을 서로 평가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러한 평가 방식은 자신의 학습 과정을 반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평가를 통해서 평가에 대한 공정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알아보자면 자기평가는 자신의 학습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평가하는 것을 말하고, 동료 평가는 동료 학생이 상대방을 서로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이번에는 발표 자료 만들기인데요.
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 자료를 만드는 것은 듣는 사람을 고려해서 자신의 작품을 설명하는 발표 자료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정보가 잘 드러나도록 구상을 해야겠죠. 그리고 공간에 사진이나 자료를 적절하게 배치합니다. 그 다음에 글씨나 그림, 사진, 도표 등의 크기를 결정하고 작동 순서나 절차를 나타낼 때는 간단하게 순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예상되는 청중의 질문들을 고려한 것을 나타낼 수 있겠죠. 오른쪽과 같이 예시를 통해 보자면 제목은 가장 크게 나오고 기능이 세 가지 있다면 기능 세 개의 위치를 고려하였으며 어떤 데이터가 있는지를 도표나 그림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해당되는 질문 등이나 순서 같은 경우는 그림과 같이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마이크로비트로 프로그래밍한 결과물을 공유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네. 자기 평가뿐만 아니라 동료 평가를 위해서는 상대방이 코딩한 결과물도 공유할 수 있어야겠죠. 마이크로비트를 통해서 결과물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마이크로비트 편집기 왼쪽 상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하고 자료 이름을 입력합니다. 여러분의 결과물의 이름을 입력하는 거죠. 그리고 프로젝트 게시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공유된 주소가 나타납니다. 이 주소를 복사 버튼을 클릭하여 공유된 주소를 복사할 수 있고, 이 주소를 발표 자료에 붙여넣기 또는 여러분의 작품 설명서 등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또는 프로그래밍한 결과를 다운로드하여 발표 자료에 첨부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더 공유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네, 편집기로 만든 작품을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프로젝트 작품을 올려놓고 또 그 작품의 주소를 복사하기를 통해서 발표 자료에 붙여놓음으로써 다른 사람 또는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때나 다른 사람이 접속해서 볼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발표하기입니다. 발표할 때 고려할 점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여러분들이 만든 발표 자료를 활용하여 발표를 시작할 때 두 가지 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발표자와 듣는 사람의 입장에 대한 주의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는 전달하고 싶은 핵심 내용을 강조해서 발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알맞은 높이와 크기의 목소리로 발표를 합니다. 세 번째로 발표 자료와 듣는 사람을 번갈아 보면서 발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듣는 사람은 발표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생각하면서 듣습니다. 그리고 발표자나 다른 사람을 방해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발표 중에 궁금한 점을 메모할 수도 있고요. 질문은 발표가 끝난 후에 질문 시간을 활용하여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발표할 때 듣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발표하는 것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평가인데요. 작품 평가하기, 평가할 때 주의할 점 살펴보겠습니다.
네. 평가할 때는 이제 평가를 통해서 자신의 제작 과정과 성취 수준을 되돌아보는 기회로 삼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작품을 폄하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작품에서 돋보이는 점, 그리고 조금 더 보완할 점을 서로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평가 기준에서 맞추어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서서 평가 기준을 설정하기 때문에 평가 기준에서 어긋나는 평가는 되도록이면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수정 보완하기입니다. 발표하고 평가까지 마치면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작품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공유한 자료를 자신의 목적에 맞게 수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아까 마이크로비트 결과물을 공유하는 방법에서 안내드렸는데요. 이렇게 공유한 결과물을 수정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공유한 주소를 인터넷 주소창에 옮긴 후에 편집 버튼을 클릭하면 마이크로비트 편집기 창에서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마이크로비트 편집창을 또 올린 뒤에 마이크로비트 편집 화면에 여러분이 공유받은 또는 공유한 hex 파일, 즉 마이크로비트 코딩한 결과물이 담긴 파일을 마이크로비트 편집 화면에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이 공유한 자료를 확인할 수 있고 이어서 편집도 가능하게 됩니다.
네. 자, 다음은 활동하기 원인데요. 자신의 작품을 발표하기 위한 발표 자료, 작품 설명서와 발표 PPT를 만들어 봅시다.
네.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평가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 좋겠죠. 다른 사람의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할지 발표할 대상을 보면서 함께 평가 기준을 설정합니다. 평가 기준을 설정할 때는 평가 요소를 고려하여 제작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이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발표 자료를 만들 때에는 작품 설명서에 해당하는 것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매체를 통해서 전달할지는 사람들이 마다 개인적으로 다른데요. 발표 프레젠테이션을 주로 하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인 PPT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발표 프레젠테이션은 꼭 PPT 형식이 아니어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등을 이용한다든가 때로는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발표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다양한 방식의 파일을 활용해서 발표할 수 있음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이요. 서로의 작품을 발표하고 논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작품을 보완하여 봅시다.
네, 발표하는 과정이 끝났다면 그 발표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평가도 결과에 반영이 되어야겠죠. 자기 평가와 동료 평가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평가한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점이 돋보이고 어떤 점이 수정 보완이 필요한지를 찾아냅니다. 수정하고 보완이 필요한 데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자신의 제작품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조언을 평가하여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작품을 수정, 보완하는 과정을 거치는 활동입니다.
네. 평가 결과를 보완하는 것도 있겠고, 시간이 흘러서 자신이 만든 작품에 대해서 보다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 때도 수정 보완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이요. 활동하기인데요. 세 번째, 친구들이 공유한 마이크로비트 프로그램 자료를 보고 자신이라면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코드를 편집해 봅시다.
네. 우리가 고급 제조 작품 만들기 과정을 모두 따라갔다면 여러분들이 각자 자신만의 신호등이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완성한 신호등의 외형은 어떠한지, 그리고 거기에 사용되는 마이크로비트 또는 그 외부 하드웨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를 조합하여서 어떤 기능을 만들어서 마이크로비트를 프로그래밍 하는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능성이나 창의성 등에서 돋보일 수 있는 것, 자기가 활용한다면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등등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제작 과정에서도 누군가 3D 펜으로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3D 모델링이나 프린팅 정도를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발표하는 과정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좀 더 장점이나 특수한 자기만의 창의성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지를 고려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자신이라면 다른 사람의 프로그래밍한 결과를 어떻게 다시 활용할 수 있는지 보완하는 과정이나 편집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고급 제조에서는 이렇게 외형을 만드는 3D 모델링, 3D 펜 이런 것들에 대한 활용도 의미가 있지만 이런 마이크로비트 등 피지컬 컴퓨팅을 활용했고 그 안에 담기게 되는 소프트웨어를 더 원활하고 더 기능이 뛰어나도록 만들게 하는 코드를 편집하고 개선하는 노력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평가하기입니다. 선생님, 작품을 평가하기 위한 요소는 무엇이 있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것은 평가 요소입니다. 평가 요소는 평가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사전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을 말합니다. 평가 요소는 크게 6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기능성, 실용성, 창의성, 경제성, 심미성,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과정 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평가할 때의 주의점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네, 평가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적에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볼 수 있고요. 또는 창의성이 어느 정도 돋보이는지, 그리고 제작 순서에 맞게 작업을 하였는지, 그리고 실습 후에 정리정돈하였는지 등도 모두 고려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작할 때 그 과정에서의 안전수칙은 지켰는지도 평가할 때의 주의점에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발표 자료를 만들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습니까?
발표 자료를 만들 때는 자신의 작품을 설명하는 데 중요한 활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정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고려할 수 있겠고, 작동 순서나 절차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간단하게 표현하면 좋겠죠. 그림 또는 사진을 통해서 아이콘으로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이나 자료는 적절하게 배치하여 사람들이 보기 쉽도록 구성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글씨나 그림이나 사진 등의 크기도 결정하여서 사람들에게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발표 자료를 제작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을 평가하게 한 요소.
네, 작품을 평가하기 위한 요소는 다음과 같은 6가지입니다. 창의성, 기능성, 실용성, 경제성, 심미성, 문제 해결 과정 등입니다.
두 번째, 평가할 때의 유의점.
네, 평가를 통해서 자신의 제작 과정과 성취 수준을 되돌아보는 기회로 삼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작품을 폄하하는 행동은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작품에서 돋보이는 점, 보완할 점들을 함께 말해보고 평가 기준에 맞춰서 평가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자, 이제 끝으로 과제 제출입니다. 고급 제조에서는 physical computing, 3D printing, 3D 펜 많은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평가하고 발표하기 위해서 또 작품 설명서, 발표 자료 이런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과제는요, 작품 설명서와 발표 자료와 함께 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수정한 결과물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다양한 그 방식, 즉 physical computing, 3D printing, 코딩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께서 끝으로 작품 설명서, 발표 자료, 그리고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서 제출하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네, 고급 제조 과정이 총 4가지로 이루어졌는데요. 8개의 차시를 통해서 우리가 고급 제조 단계 4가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문제 이해, 연구와 개발, 그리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단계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발명 기법을 사용해서 아이디어도 만들어보고 아이디어를 평가 기준에 맞춰서 선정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선정한 아이디어를 설계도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설계도에서 만들어진 구상도와 제작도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도구를 사용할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3D 펜 또는 3D 프린터를 사용한 모델링을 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사용되는 피지컬 컴퓨팅 도구는 우리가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했는데요. 마이크로비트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블록들의 구조와 그 종류의 의미들을 각각 짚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마이크로비트와 외부 결과물을 통해서 자신이 만든 창의적인 제품을 다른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발표하는 것이 고급 제조 단계의 마지막 단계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바탕으로 일상생활의 다양한 문제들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이를 좀 더 좋게 나아가는 방향으로 고급 제조의 단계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급 제조 작품 만들기를 통해서 배운 또 익힌 능력으로 우리 사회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작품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만들어져서 우리 사회를 더 좋게 발전하게 만들면 좋겠습니다. 이상 8차시까지 진행된 고급 제조 작품 만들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